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한 남성분의 파혼에 얽힌 사연인데요. 만약 제가 이 남성분의 어머니였다면 정말로 정말로 속이 상할 것 같습니다. 상견례장에서 알게 된 황당하고 말문이 막히는 예비신부의 과거에 사연자분의 분통이 느껴지는데요. 과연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서른 살 중반의 남자로 아직 미혼입니다. 삼 년 전까지만 해도 결혼을 준비했었고 거의 결혼식장에 들어갈 뻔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어처구니 없는 일로 예비 장모님과 저희 어머니께서 다투셨고 그 과정에서 여자친구의 민낯을 알게 되어 결국에는 파혼에 이르게 되었죠. 그 이후로 저는 과감하게 여자와 교제할 수도 없었고 지금껏 솔로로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한 일 년 전쯤인가 전 여자친구가 결혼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뭐 배신감이니 서운함이니 이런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았어요. 다만 그녀의 남편 될 사람이 전 여자친구의 실체를 알고나 있는지 궁금했죠. 같은 남자로서 혀를 찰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전 여자친구에게 앙금이 남아있거나 미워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런 것은 아니고 다만 너무 황당한 그녀였기에 그녀와 결혼할 남자에게 알려주곤 싶더라고요. 그 여자 참으로 이상한 여자라고 말이죠. 순진한 여자에 깜빡 속아서 결혼을 했더라면 똥 밟을 뻔했던 저의 파혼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그녀를 만난 것은 대학 여동창생 때문이었습니다. 졸업 후에 취직을 하고 나서 몇 년 지났을 무렵 동문회에 나갔다가 여자 동창을 만나게 되었는데 제게 사귀는 사람은 있느냐, 결혼은 계획하고 있느냐 등을 물어보더군요. 그러면서 대뜸 여자를 한번 소개받지 않겠냐고 하였습니다. 내 사촌 여동생이 있는데 예쁘고 무엇보다도 참 착해. 이모 딸인데 이모네 집도 풍족하고 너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한번 만나볼래? 동생이 진짜 착해. 그건 보장할게. 전 취직한 직후로 정말 열심히 회사 생활만 했었기 때문에 연애는 못했었고 명년이면 서른 살이었기에 주변에서도 사람을 좀 만나보라고 할 때였죠. 그랬기에 선뜻 만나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녀를 만났을 때 느낌은 나쁘지 않았어요. 저보다 두 살 어렸었는데 동창 친구의 말대로 참으로 착했었죠. 정말 착했었는데 그때 전 그것을 여자의 매력 중에 하나인 백치미로 생각을 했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어처구니 없는 콩깍지였죠. 그녀와 데이트를 하고 영화를 보러 갔었는데 그때 한창 유행하던 사도라는 영화였습니다. 송강호 유아인 주연의 사도세자와 관련한 영화였는데 영화가 끝난 후 제가 어떠했냐고 물어보니 그녀가 바로 대답을 못하고 음, 어 하다가 말을 하더군요.
역사 왜곡이 너무 심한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세종대왕은 엄청 성군이라고 배웠는데 영화에서는 자기 자식을 죽인 비정한 아버지로 묘사가 되잖아요. 전 그게 좀 못마땅해요. 아무리 영화여도 그렇지 세종대왕을 너무 막장으로 묘사한 것 같은데요. 그래도 배우들 연기는 너무 감명 깊었어요. 저는 순간적으로 할 말을 잊었습니다. 영화의 주인공인 사도세자가 세종대왕의 아들이 아닌 영조의 아들이고 사도세자의 아들이 영조 다음이 정조이며 조선시대의 르네상스를 이끈 왕들이라고 설명을 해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생각이 들었죠. 저는 그녀가 단순히 착각을 한 것이 아닌가 싶어서 영화가 세종대왕의 이야기가 아닌 영조와 사도세자의 이야기였다고 조심스럽게 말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환하게 웃더니 자기가 착각했었다고 말하더군요. 그러면서 요즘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정신이 없다고 했습니다. 아, 맞아요. 제가 착각을 했네요. 요즘 회사에서 스트레스가 너무너무 많은 나머지 영화를 보는 내내 딴 생각을 했더니 뒤죽박죽 된 것 같아요. 그나저나 되게 똑똑하신데요? 사실 역사에 대해 우리가 세세한 것까지는 잘 모르잖아요. 굉장히 다박다식한 것 같으세요. 저는 그때 다박다식이라는 말을 처음 들었습니다. 보통은 박학다식이라고 하는데 다박다식이라는 신조어인 줄 알았네요. 차마 그것까지 지적하기가 멋쩍었습니다. 대신 그녀의 직업에 관해 물어보았죠. 그녀와 몇 차례 만나면서 회사원이라는 것만 알았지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떤 회사인지는 안 물어보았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느냐, 무슨 일을 하시냐 물었더니 또 음, 어 하면서 제대로 말을 못하다가 제가 끝까지 대답을 기다리니 말을 하더라고요. 회사는 강남 쪽이고 마케팅 쪽 일하고 있어요. 요즘에 대형 프로젝트가 들어와서 거기에 신경 쓰느라 좀 바빴었고요. 근데 제 직업은 왜 물어보시나요? 전 그쪽 직업이나 연봉 이런 거 물어본 적도 없고 관심도 없는데요. 우리 각자 사생활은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를 세우고 말을 하는 그녀에게 뭐라 반박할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무조건 궁금해서 물어보았다, 미안하다 할 뿐이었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녀는 이미 제 여자 동창에게 저에 대한 정보를 다 듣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저는 공기업에 다니고 있었고 다녔던 학교도 오픈되어 있었고 연봉 수준이나 제가 사는 정도는 이미 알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었죠. 그런데 그녀는 제게 그런 것을 물어보지 않은 것은 제 사생활을 존중해서라고 말하며 제게 그녀의 사생활을 존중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오빠나 저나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하루라도 안 보면 죽을 것 같은 이십 대 초반도 아닌데 각자 사생활은 보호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오빠의 그 자체로만 보고 오빠도 저의 있는 그대로 모습을 봐주셨으면 하네요.
몇 번 만나는 중에도 자신의 생각을 똑부러지게 말해본 적 없었던 그녀였는데 사생활 부분에 있어서는 유독 명확하게 선을 긋더라고요. 저는 그때 그녀를 좋은 감정으로 생각하고 있었기에 그녀의 말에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더는 물어보지 않기로 했습니다. 정 궁금하면 동창에게 물어보면 될 일이었죠. 그래서 얼마 뒤에 동창에게 전화를 하여 그녀가 무슨 일을 하는지 물어보았습니다. 동창이 그러더군요. 잘 되고 있는 모양이구나. 동생 회사 다니는 것으로 알고 있어. 나도 자세한 건 잘 모르지. 그런데 분명한 건 이모네가 부유하게 사셔. 대치동 알지? 거기 고급 아파트 사시거든. 이모네 큰 아들도 대기업 다니고 네가 정말 동생에게 마음이 있다면 꽉 잡아. 봉 잡는 거야. 동창은 정작 그녀에 대해서는 잘 말을 해주지 않은 채로 그녀의 집안 내력과 잘나가는 오빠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동문서답이 따로 없었죠. 그렇잖아요. 주변에서 정말 좋다 좋다면 사람 마음이라는 것이 혹하기 마련인데 그때는 겉으로만 보았을 때는 괜찮은 결혼 상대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녀와 점점 가까워지게 되었고 이제는 집까지 바래다 주게 되었어요. 내비게이션을 찍으려고 그녀에게 대치동으로 가면 되냐고 물었는데 어색하게 말하더라고요. 사촌 언니가 그래요? 저 대치동 산다고? 그런 말은 못하러 해서. 대치동으로 가주시면 돼요. 그녀의 집 근처까지 갔고 아파트 입구에 들어가려고 하니 만류하더라고요. 아파트 단지에서 외부인 차량을 통제한다면서 입구에 내려주면 집이 금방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데이트를 마치면 그녀를 대치동의 고급 아파트까지 데려다 주곤 했었죠. 교제한 지 육 개월쯤 지났으려나요? 그녀가 어느 때부터 여행을 가자 외박을 하자 먼저 말하더군요. 저는 그것에 저에 대한 호감의 표시인 줄 알고 마다할 이유가 없었죠. 그녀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니 우리는 더욱 가까워졌고 저는 그녀에게 저의 집안 이야기며 제 사생활 이야기며 스스럼 없이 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교제한 지 일 년이 넘었는데 저는 그녀에 대해 아는 것이 너무나도 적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때까지도 말수가 너무 적었거든요. 소소한 일상의 이야기, 뭐 먹었냐, 별다방 커피에서 새로운 메뉴가 나왔는데 맛이 좋더라, 요즘 어떤 연예인이 뜨고 있더라 등 아주 소소한 이야기는 그럭저럭 말 시키지 않아도 먼저 대화를 시도하곤 했는데 좀 더 생산적이고 깊은 이야기를 할라치면 입을 꾹 닫아버렸습니다. 요즘 경제가 어려운데 주변 친구들 보면 벌써부터 회사에서 잘릴 판이라는 둥 눈치 보인다는 둥 하네. 요즘 많이들 어려운가 봐. 너희 부모님들은 큰 문제 없으셔? 아버님이 사업하신다고 안 하셨어? 이렇게 물어보면 자신의 생각을 똑부러지게 이야기하면 좋으련만 그때도 역시나 음, 어 하면서 한참이나 말을 아끼다가 제가 인내심을 가지고 답변 때까지 기다리면 그때 생각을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오빠 공기업 다니잖아요. 잘리진 않죠? 그럼 안 되니까 일 열심히 해요. 안 잘리게. 우리 점심 뭐 먹어요? 항상 그런 식이었습니다. 제가 뭐라도 물어보면 엉뚱한 이야기나 하고 좀 진중한 대화를 이어가려고 하면 난데없이 화제를 돌려버렸죠. 그리고 가족에 관해 뭐라도 물어보면 단 한 번도 속 시원히 답변해 준 적도 없었습니다. 그냥 아버지는 사업하세요. 엄마는 주부세요. 오빠는 회사 다녀요. 그게 다였죠. 그리고 계속해서 드는 생각이 제 앞에서 가족 누구와도 통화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저도 여동생이 있어서 아는데 저희 어머니는 여동생이 밤 늦거나 휴일에 외출을 하기라도 하면 그래도 한 번씩은 전화해서 몇 시에 들어올 것인지 밥은 먹고 올 것인지를 묻는데 그녀에게는 단 한 번도 가족으로부터 연락 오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며칠을 여행을 떠나도 여름휴가 때 해외여행을 같이 갔다 왔어도 주말에 외박을 해도 그녀의 어머니에게 어떠한 전화도 오지 않았었죠. 그렇게 교제한 지 일 년 육 개월이 다 되어 가도록 저는 그녀의 속을 도통 모르겠더라고요. 그때 슬슬 그녀에 대한 콩깍지가 벗겨져서 그런가 현실적인 문제들에 대해 하나 둘씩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는 단도직입적으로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우리 이제 결혼도 생각해야 하고 하니까 이제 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자. 나도 부모님께 네가 정확히 무슨 일을 어떻게 하고 있고 너희 부모님이 무슨 일을 하시고 네가 모아놓은 돈 얼만지 그런 것들을 알아야 말씀을 드리지. 두루뭉술하게 얼버무리지 말고 확실하게 이야기 좀 해봐. 그녀의 반응은 또 음, 어였습니다. 인내심 있게 한참을 기다려 주었고 말을 하더라고요. 집이나 그런 건 오빠가 준비할 거고 혼수는 저희 집에서 해주겠죠. 그리고 전 결혼하면 회사 관둘 건데요. 저는 꿈이 현모양처예요. 그리고 부모님은 자유연애? 그리고 사생활을 존중해야 한다는 주의시라서 제 결혼에 반대하시진 않을 건데요. 그리고 엄청 간섭하거나 뭘 꼭 해줘야 한다고도 생각하지 않으세요. 지난번에도 이야기했듯이 아버지는 사업하시고 어머니는 주부세요. 돈은 많이 버시는데 좀 떳떳하지가 않아서 딱히 뭘 하신다 말하기가 그래요. 오빠 부모님께는 그냥 서비스 쪽 사업하신다고 말씀드려 주세요. 그리고 오빠도 저랑 결혼하고 싶으면 저 하나만 보세요. 제 부모님이나 주변을 보지 마시고요. 섭섭해지려고 하네요. 우리 만난 지도 거의 이 년이나 되어가는데 말이에요. 그러면서 토라져 가버리더군요. 그리고는 며칠간 연락이 되질 않았습니다. 전 그녀가 안쓰러운 마음에 계속 잘못했다, 미안하다 말해 주었고 그제야 화가 좀 풀린 듯 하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녀가 베일에 쌓여있긴 했었지만 진짜 착하고 선한 사람이었기에 놓치고 싶진 않았습니다.
저와 그녀는 다시 잘 만나기 시작했으나 제 마음은 늘 답답했어요. 그녀의 말이 워낙에 답답하고 자신의 생각을 잘 드러내지 않아서 그런 것이라고 애써 위안했지만 화장실 다녀오고 뒤를 닦지 않은 느낌이랄까요? 아니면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주변에서 다 좋다는 주식 사놓았는데 왠지 폭락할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여러모로 심정이 복잡했습니다. 이래서 결혼은 쉽지 않은 거구나 생각도 들었죠. 저는 그런 흔들리는 제 마음을 다잡고자 그녀를 부모님께 소개시켰습니다. 결혼을 전제로 교제하는 사이라고 인사를 시켰죠. 저희 부모님은 매우 반가워하시면서 그녀에게 잘 해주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첫 인사 후 어머니는 그녀와 함께 영화도 보고 연극도 보고 싶어 하셨죠. 애가 참 진중하고 참한 것 같더라. 네가 좋아하는 여자니 내가 뭐라 할 것도 없고 나중에 결혼해서도 시집살이 시킬 일 없으니까 다만 결혼 전에 그 애랑 나랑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을 몇 번 만들어줘. 결혼 전에 조금 친해지다 보면 서로의 생각도 알 수 있고 나중에 결혼해서라도 오해 없이 잘 지낼 수 있지 않겠어? 아들이 자리 좀 만들어봐. 영화도 좋고 연극도 좋고 알겠지? 어머니는 제가 결혼을 한다는 것에 신나하신 듯 하더군요. 그런데 차마 그 앞에 대고 어머니가 아무리 그녀의 입을 열어서 속마음을 알고 싶다 한다고 해서 절대 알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도 같은 여자끼리는 뭔가 통할 수 있다고 생각되어지기도 하고 그랬죠. 그래서 저는 그녀에게 어머니와 시간을 좀 보내줄 것과 약간의 당부를 했습니다. 내가 어머니랑 너랑 같이 할 수 있는 자리 한번 만들어 볼게. 어머니 말씀으로는 결혼 전에 예비 며느리랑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게 나중에 고부갈등 해결에도 좋다고 하시네. 그래서 말인데 자리는 내가 만들어 줄 테니까 한 가지만 부탁하자. 어머니 앞에서 역사니 사회니 경제니 그런 말은 하지 말아줘. 솔직히 말해서 네가 알고 있는 정보들에 오류가 조금씩 있어서 나도 가끔 당황하곤 하거든. 어머니가 생각보다 경제 쪽이랑 역사 쪽에 관심이 많으셔. 나도 물론 어머니에게 곤란한 질문 하지 마시라고 할 거야. 정중히 아주 정중히 부탁을 했는데 그녀는 생뚱맞은 소리를 하며 딱 거절을 하더라고요. 나 싫어요. 분명 이것저것 꼬치꼬치 캐물으실 텐데 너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결혼하고 나서 그때 편하게 뵙는 걸로 해요. 그리고 벌써부터 시집살이에요? 회사 언니들이 맨날 하는 소리가 연애 때랑 결혼 때랑 다르다고 하더니만 딱 그 짝이네요. 결혼 전까지 오빠가 오빠네 어머니는 커버해요. 나 정말 스트레스 받기 싫어요. 제가 그녀랑 결혼하고자 애걸복걸 하는 것도 아니고 결혼이 임박했으니 서로 간에 미리미리 성향 파악 정도 하자는 건데 그렇게 학을 떼듯이 말할 줄은 몰랐습니다. 저도 빈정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욱하는 마음에 질러버리고 말았죠.
우리 그만두자. 난 네 속에 뭐가 들었는지 네 머릿속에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도통 모르겠다. 왜 내가 이렇게까지 모든 게 의문인 상황에서 너랑 결혼해야 하는 건지 모르겠어. 너도 나랑 딱히 결혼할 마음이 없는 것 같으니까 그만두자. 그냥 우리의 연애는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하자고. 그녀의 아파트 단지 앞에서 그렇게 전 이별 통보를 했습니다. 그녀는 울먹이더니 아무 말도 안 하고 차에서 뛰쳐내리더라고요. 그리고 전 한참을 차 안에 있었죠. 그녀가 울며 뛰쳐가는 모습을 보자 순간적으로 제가 너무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차를 대충 세워둔 다음에 그녀의 아파트 단지로 들어갔습니다. 전화를 해도 받진 않고 어딘가에 울고 있진 않을까 생각하고 미친 듯이 찾았었죠. 그런데 저 멀리 그녀가 걸어가는 모습이 보이더군요. 전 거리를 두고 말없이 쫓아갔습니다. 뛰어가서 붙잡을까 생각을 했지만 그냥 쫓아만 갔죠. 그런데 아파트 단지를 가로질러서 어딘가로 가더군요. 한참을 걸어 나가더니 후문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리고는 택시를 잡아타고 어디론가 가더군요. 저 또한 뒤에 오는 택시를 잡아타고 그녀를 쫓아갔습니다. 한 삼십 분을 쫓아갔나 싶었는데 어느 허름한 건물 앞에 내렸고 그 건물로 들어갔습니다. 그녀의 뒤를 밟을 생각은 아니었는데 그렇게 그녀를 쫓아가게 되었죠. 그곳은 어느 고시원이었습니다. 딱 봐도 월에 이십만 원 정도면 살만한 곳이었어요. 충격이었죠. 왜 멀쩡한 집을 놔두고 고시원에 들어가는지 알 수가 없더군요. 저는 도저히 그녀를 볼 자신이 없었고 다시 제 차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는 며칠 동안 이런저런 고민을 안은 채로 그녀와의 연락을 두절했죠. 일주일쯤 후에 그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너무 분하고 억울해서 안 되겠어요. 오빠 그동안 날 만난 것이 장난이었어요? 그냥 이렇게 단물 다 빨아먹고 더 이상 흥미 없으니까 껌 뱉듯 내뱉어 버리는 건가요? 빨리 내게 잘못했다고 비세요. 더 이상 나도 못 기다려요. 그리고 저 임신했어요. 그러면서 임신 테스트기 사진을 보내더라고요. 그게 임신했다는 결과인 것 같았습니다. 전 너무나 혼란스러웠고 이 의문을 지우려고 결국 그녀의 사촌 언니인 동창에게 전화를 해서 왜 그녀가 멀쩡한 집 내버려두고 고시원에서 생활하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고시원에 산다고? 난 몰랐어. 내가 확인해보고 전화 줄게. 그리고 무슨 사정이 있겠지. 그런 건 직접 물어보지. 너도 참 그렇다. 기다려봐. 얼마 뒤 동창에게 전화가 왔고 다짜고짜 제게 화를 내더군요. 너 내 사촌동생 임신시켰니? 뭐 이런 놈이 다 있어. 네가 여자 인생 망치려고 작정을 했구나. 빨리 양당간에 결정을 해. 책임을 지든지 못할 것 같으면 지우든지 무슨 수를 쓰라고. 이모부랑 이모 화나면 엄청 무서우신 분이야. 그분들 교회 들어가기 전에 얼른 결정해라. 그리고 고시원에 나간 거는 그 이유 때문이래. 혹시 배부르면 이모가 알아챌까 봐서 당분간 회사 언니네서 생활한다고 하고 집 나온 거란다. 이게 다 너 때문이라고.
그 말을 들으니 안도함과 동시에 그녀가 불쌍해졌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당장 연락해서 잘못했다고 싹싹 빌었죠. 어차피 결혼할 생각이었으니 그녀가 임신한 것은 큰 문제가 되질 않았습니다. 저는 부모님께 알리고 결혼을 좀 서둘렀죠. 부모님은 얼떨떨 하시면서도 요즘 결혼 전 임신도 혼술하시며 흔쾌히 허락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우선 상견례부터 빨리 진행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기쁜 마음에 그녀에게 부모님의 뜻을 전했고 어서 상견례 일정을 잡자고 했으나 그녀는 또 엉뚱한 소리를 하더군요. 난 결혼식 같은 건 허례허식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우리 둘이 조용히 성당이나 교회 같은 곳에 가서 반지나 교환하고 의미 있게 결혼식 하면 안 돼요? 그리고 혼인신고하고 같이 살면 되죠. 그때조차도 저는 그녀가 독특한 뇌 구조를 갖고 있을 뿐 순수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죠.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도 한창 작은 결혼식이니 의미 있는 결혼식이니 해서 신혼부부들이 제주도나 동남아 등지에 가서 작은 결혼식을 올리는 유행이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저뿐만 아니라 부모님도 부를 하객도 많고 저는 특히나 부모님 쪽 형제들이 많아서 그런 작은 결혼식은 생각조차 안 했었죠. 저는 계속해서 그러면 안 되는 이유를 만들어서 됐고 특히나 결혼식 축의금은 부모님이 다 주시기로 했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도 결혼식을 올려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상견례 없이 결혼식을 올리자는 그녀를 이해할 수가 없었죠. 아무리 결혼 전에 임신을 했다고 해서 결혼을 약속한 사람들에게 흠이 될 수 없는 노릇이었는데 그녀가 과민하게 반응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저의 설득 끝에 상견례 자리가 마련되었어요. 상견례장에서 그녀의 부모님을 처음 뵈었는데 저에게 좀 냉랭하시더라고요. 제 부모님은 웃으면서 계속해서 대화를 시도하는데 그녀의 부모님은 별다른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저에 대해서도 궁금한 것이 없는지 뭐 하나 물어보지도 않고 결혼식 날짜나 빨리 잡자는 투로 이야기하셨죠. 제 어머니는 그럼 좋은 날 받아서 달라고 말씀하셨고 신혼집과 혼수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큰 평수의 집은 아니지만 아들 회사 근처에 빌라 생각하고 있어요. 우선 전셋집으로 시작하고 나머진 애들이 돈 모아서 아파트 청약을 하면 될 거란 생각입니다. 저희는 혼수 딱히 바라는 거 없고요. 신혼집 살림살이만 챙겨주세요. 제 어머니 입장에서 그리 무리하게 말씀하시지도 않았는데 그녀의 어머니는 발끈하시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사정이 안 좋아서 혼수를 많이 해줄 수 있는 형편이 아닙니다. 그리고 다 큰 성인이 저들이 모은 돈으로 결혼을 해야지 부모 도움 받는 것은 전 반대예요. 그리고 요즘 추세가 남자가 결혼할 때 다 준비해서 신부를 맞아야지. 그걸 뭐 돈을 각 집에서 내놓고 반반하는 거 저흰 반대입니다. 날고 긴다는 남자들도 신부감 없어서 결혼 못한 상황 아닙니까? 혼수에 대해서는 더 드릴 말씀이 없네요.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시더라고요. 저도 빈정이 마구 상하는데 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화가 나실 법도 했습니다. 그녀 어머니 말에 모두 일순간 경직되어 수저를 다 내려놓고 침묵하고 있는데 그녀의 오빠가 나서서 한마디 하더라고요. 어머니 아버지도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처음 뵙는 분들에게 솔직히 무례한 것이라고요. 그리고 너, 네 예비 신랑이랑 예비 시부모님께 말씀 안 드렸어? 너도 그렇게 살지 마라. 내가 너에게 별 정은 없지만은 그래도 사람 도리가 그게 아니야. 이 자리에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아이 입양아예요. 그렇다고 완전히 남남은 아니고요. 제 막내 이모가 지금 미국에 이민 가서 살고 계신데 우리나라에 있을 때 한순간의 실수로 미혼모였거든요. 그때 낳은 애예요. 막내 이모가 키울 자신 없어서 애를 우리 집에 놓고 미국으로 날라버리셨어요. 워낙에 처녀 때부터 사고를 많이 치셨는데 항상 저희 어머니가 뒷수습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거두신 거예요. 툭 까놓고 얘기해서 제 부모님이 이 아이에게 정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얘 대학도 못 갔어요. 멍청하거든요. 이모 닮아서요. 전 다 말씀드렸고요. 판단 이제 그쪽에서 하세요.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 사기 결혼이다 해서 괜히 송사에 얽매이기 싫네요. 어머니 아버지도 이렇게 숨기고 결혼시키면 나중에 문제 생겨요. 저 둘이 진정 사랑하면 결혼하겠죠. 그녀의 오빠란 사람과 부모님들은 한숨 쉬며 일어나셨고 그녀는 서럽게 울고 있었죠. 제 부모님과 여동생은 저를 노려보며 연신 어이구 어이구 가슴을 치셨습니다. 그리고는 저를 두고 일어나서 나가셨습니다. 상견례 자리에 저와 그녀 둘만 남았고 저는 그녀에게 왜 이런 큰 문제를 숨겼냐고 물어보았으나 입을 꾹 다문 채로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저는 그녀의 사촌 언니에게 전화를 해서 상견례장에서 있었던 일을 말해 주었더니 미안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오빠가 거기서 그렇게 다 터뜨렸구나. 사실 나도 너희 둘이 찢어지길 진심으로 바랬어. 사실 그 애가 집안에서는 짐덩이였거든. 큰이모랑 우리 엄마랑 매일같이 막내 이모 욕하고 그랬어. 어떻게 어린아이 버려두고 자기 살길 찾겠다고 애를 버려두고 가냐고 말이야. 미국에 이민 가서도 지금껏 이십 년간 전화 한 번 없었을걸? 더군다나 걔도 좀 애가 맹해가지고 공부도 잘 못하고 게으르고 도저히 이쁨 받을 짓을 하는 법이 없었거든. 그래서 결론 내린 게 결혼해서 치워버리자 였는데 자꾸 내 대학 동기 중에 아무나 하나 골라서 소개 한번 시켜주라고 해서 너한테 슬쩍 떠본 것이었는데 나는 너처럼 지적인 애가 걔처럼 맹한 애를 좋아할지 몰랐다고. 하기사 대학 때부터 순진한 것은 알았는데 이 정도로 세상 물정 모르는 순정파인 줄은 몰랐지. 너 항상 나한테 전화해서 이상하다고 하지 않았어? 그럼 눈치를 챘었어야지. 나도 잘 모르겠다. 미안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할게. 걔 임신했다고 한 거 거짓말이래. 너랑 같이 외박하면서 실제로 임신하려고 여러 번 노력했었는데 네가 워낙에 철저하게 관리했다고 하더라. 너도 참 대단하다. 그게 다 네 복 아니겠냐?
같은 여자가 봐도 걔 속은 알 수가 없어. 이제 네가 결정할 일만 남았네. 내가 두고두고 너한테 사죄하면서 살게. 정말 미안해. 그러면서 부랴부랴 전화를 끊더라고요. 전 충격에 빠졌고 그녀를 보지도 못하겠더군요. 지난 이 년여간 저를 깜짝같이 속인 것도 모자라서 저와 결혼하기 위해 음흉한 짓까지 서슴지 않은 것을 생각하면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래도 변명은 듣고 싶어서 다그쳐서 해명해 보라고 했는데 그녀는 그 버릇인 음, 어 하며 또 말을 않더라고요. 한참 있다가 말을 했는데 진짜 다시는 상종하기 싫었죠. 그래도 우리 사랑했잖아요. 우리 뱃속에 있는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이렇게 날 다그치면 안 돼요. 그리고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그냥 조용히 우리 둘만 결혼하자고 했죠. 오빠가 제 말을 들어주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남자는 여자 말을 들어야 한다고요. 전 결혼식 같은 건 필요 없어요. 그냥 결혼만 하면 돼요. 집에서 살림 열심히 할게요. 시부모님한테도 잘할게요. 그러니까 오빠가 시부모님 잘 설득해줘요. 헛웃음만 나오더라고요. 끝까지 정말 끝까지 진실된 모습은 없었습니다. 너 또 거짓말이야? 너 임신 아니라고 네 사촌 언니가 이미 말했어. 와, 너랑 결혼했다가 내 인생 완전 망칠 뻔했다. 도대체 네 속엔 뭐가 들었냐? 내가 좋았던 거냐? 아니면 내 직업과 집안 배경이 좋았던 거냐? 백치미인 줄 알았는데 이거 순 여우구만. 나야말로 너한테 정신적 손해배상 청구하고 싶다. 우리 다신 보지 말자. 저는 이별을 통보했고 그녀는 몇 달을 제가 근무하는 회사 근처에서 저를 붙들고 애걸복걸을 했습니다. 그나마 연애 때 간직하고픈 아름다운 추억들도 점차 추악하고 몸서리치게 느껴지더라고요. 전 그녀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었습니다. 너한테 희망 섞인 말, 그리고 이해한단 말 하면 아마 너는 그것을 이유로 끝까지 나를 찾아오면서 괴롭게 하겠지? 솔직히 말할게. 너 너무 멍청해 정말. 백치미가 아니라 완전 백치 같아. 그러면서도 온갖 영악한 짓은 다 할 수가 있냐? 너랑 결혼해서 너 같은 자식 낳을까봐 걱정이야. 그리고 무엇보다도 너에겐 정이 하나도 없어. 결혼은 서로 이해할 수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난 아직까지 너를 이해 못하겠다. 네가 그동안 말을 잘 안 했던 이유가 이제야 납득이 가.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해야 하니 속으로 얼마나 고심했겠어. 다음번에 다른 남자 만나거든 너 속이지 말아라. 네가 처음부터 솔직하게 이야기했다면 아마도 난 널 이해했을지도 몰라. 근데 지금은 아니야. 이미 되돌아가기엔 너무 늦었어. 앞으로 또 찾아오면 사기로 고소할 거다. 진짜야. 네 갈 길 가라. 우린 인연이 아니다.
여러 번 생각하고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간의 정을 생각해서 상처 주지 않으려고 했는데 결국 상처되는 말을 하게 되었어요. 제 생에 가장 끔찍한 상견례였고 그녀와 이별 후에 여자를 만나는 것이 두려워지더군요. 저에게 큰 상처를 남겼던 그녀가 결혼을 한답니다. 왠지 속이 후련해지는 느낌입니다. 다만 그녀와 결혼하게 되는 그 남자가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요. 물론 인연을 만나서 결혼까지 하게 되는 것일 테니 선입견은 버리렵니다. 그리고 그녀가 결혼을 하게 됨으로써 저도 그녀를 완전히 잊으려 합니다. 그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싶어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